자, 드디어 광을 다 반짝반짝 잘 냈어요. 보시면은 기스가, 잠깐만요. 보시면은 약간 흠집이 많으면은 그 접칠이라고 해서 접칠을 한번 저번에 배우셨잖아요. 접칠을 한번 그 광을 마지막 광까지 내고 접칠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광, 그 각분광만 한번 더 해주시면은 약간 흠집을 좀 깊은 흠집 같은 거는 많이 잡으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까지 하고 이제 광이 마음에 드는 단계까지 왔다 하시면은 이제 채화를 준비하시면 돼요. 채화를 하실 건데 이제 채화도 옻칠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위에 마지막 광 같은 경우는 식용유를 한번 도포하고 그 다음에 각분을 이렇게 광을 낸 거잖아요. 그래서 설거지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약간 부드러운 수세미로, 아주 부드러운 스펀지로 그 뭐지? 주방세제를 이용해서 한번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기름기가 묻어있으면 옻칠이 잘 안 마를 수 있기 때문에 그 기름기를 제거해달라는 말이고요. 그러면은 채화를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보통 이제 약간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에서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나뭇잎이나 아니면 꽃 같은 거를 그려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원래 했던 도안이 있으니까 이 도안대로 나뭇잎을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멍을 좀 뚫어놨는데 이렇게 대놓고 이 나머지 부분들을 이제 요 홍지를 이용해서 밑그림을 그릴 거예요. 밑그림을 그릴 거니까 이렇게 원래 자기의 모양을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원래 했던 요 도안들은 버리시면, 혼자 그리실 수 있으면 버리셔도 되는데, 저는 약간 손재주가 많이 없어서 이렇게 밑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채화 들어갈 부분을 이제 밑그림을 그려주세요.
이건 본인의 느낌대로 이게 굳이 안 따라 그리셔도 되고 잘 느낌대로 뺄 건 빼고 이렇게 가감하셔도 돼요. 더 추가할 부분은 추가하고 하셔서. 자, 드디어 다 그렸습니다. 한번 오픈해 볼게요. 짠! 우리 그 전에 처음에 그렸을 때는 이게 안 보여가지고 은분을 뿌렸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잘 보이면 굳이 은분을 안 쓰셔도 되거든요. 홍지 됐는데 되게 잘 보여요. 보시면은 잘 그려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밥그릇 국그릇도 제가 미리 한번 해놨거든요. 자, 요 흔적들 요거를 그냥 안 뚫으시면 이게 좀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몇 개만 뚫어가지고 자기 위치를 딱 고정시키고 그려주시면은 쉽습니다. 자, 이제 색칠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이 과정은 되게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어렸을 때 색칠 공부하는 것처럼 채워 넣으시면 돼요. 이제 본인이 원하는 컬러와 기법으로 색칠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트레이부터 시작을 할게요. 저는 참고로 그림을 진짜 못 그려요. 그래서 그라데이션을 넣고 요런 거는 못하니까 그냥 제 느낌대로 <laughs> 그릴게요. 우선 색깔은 이제 그냥 나뭇잎 색으로 할 거고요. 약간 녹색 계열이랑 노란색 그리고 약간 파란색도 가져와 봤어요. 그러면 칠을 하겠습니다. 붓은 그냥 요런 둥근 붓 아니면 평붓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둥근 붓 1호랑 3호를 써서 칠을 해볼게요. 그리고 조금만 찍어서 약간 청록색 계열을 내고 싶으니 파란색 살짝만 섞을게요. 이게 나뭇잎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숨어있는 애들은, 뒤에 숨어있는 나뭇잎들은 제가 어둡게 칠해줄 거거든요. 이게 칠하면은 테라핀으로 다시 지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테라핀으로 지우면 이제 밑그림이 다 지워질 수도 있다는 점.
그러면은 다시 밑그림 그리고 시작하는 거죠. 그냥 제 느낌대로 이거는 잘하고 못하고가 없어요. 알죠? 제가 느낌대로 하는 거니까. 이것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겠네요. 그쵸? 금방 끝날 것 같았는데. 드디어 마지막 칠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기뻐해주세요.
이제 채화칠을 다 했어요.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테라핀유로 지우셔서 하면 되는데 깔끔하게 지워주셔야 되고, 마르면 좀 얼룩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지워주시고 수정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색이 좀 더 채도가 높게 나왔으면 좋겠다 싶으시면 한 번씩 더 칠을 하셔도 돼요. 이 위에 그냥 더 칠을 하시면 되거든요. 한 번씩 더 칠을 해주시고, 색깔칠은 말리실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색깔칠은 바로 습장에 넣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얘네 색깔칠들은 천천히 말려야지 요 색을 최대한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습장에는 하루 지나고 밖에 놔두고 나서 습장에 넣어주셔서 말려주시면 돼요. 자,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잘 이쁘게 말려주세요. 짜잔.